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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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진짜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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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설마? 설마 설마. 안녕하세요, 캠퍼밴 라이프입니다. 자, 오늘은 낚시를 가보기로 했어요. 사실 낚시는 제 주종목도 아니고 잡아본 적이 5년 동안 손가락에 꼽혀요. 손가락에. 그것도 다 손가락만 한 거. 제 친구가 왔습니다.
Hi hi. 뭐 어디로 가?
어떻게 남포.
아, 남포로 가. 내기해 그럼. 그러니까 어차피 지렁이를 끼면은 짜잘한 거 물리니까 그거는 다 빼고 다 때려치고 몇십 센치 이상 딱 해가지고 그냥 붙어.
<laughs> 야, 우리 10cm 이상 잡아본 적이 없어.
아니야.
10cm 이상 잡아본 적이 없잖아. 그러면 좋아. 그 내기 내가 받아들일게.
그 미끼를 너는 루어로 하고 나는 원투로 해가지고 30cm.
나는 루어. <laughs> 야, 30cm? 야, 진짜 누가 들으면 우리 낚시 겁나 잘한다. 20cm 이상만 인정하는 걸로 하고 마리당 10,000원? 좋아. 아, 이거 근데 법에 걸리는 거 아니야? 여기 낚시하는 포인트 근접한 곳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아직 낚시 그 미끼를 사지를 못했어요.
약 1km 전방에서 유턴입니다.
그래서 낚시 가게를 가고 있는데. 안녕하세요.
처음이라 그러셨죠?
네, 개초보라고 보시면 돼요. 개초보. 아, 이거는 많이 안 날아가죠?
던지기만 잘 던지면 많이 나가요.
그래요?
던지기를 잘 던져요.
이렇게.
네.
사장님, 감사합니다. 사장님, 요즘 남포방조제가 제일 많이 잡나요? 남포방조제. 감사합니다. 여기서 끝난다. 여기서 끝난다.
어?
테트라포트 여기서 끝이야.
끝났다고? 없어?
없어, 없어, 없어.
보자, 보자, 보자.
여기서부터 없어, 없어.
보자, 여기 붙어봐, 붙어봐.
아, 여기 남포방조제 포인트가 여기야. 여기서 하면 돼.
기네. 야, 여기 돌도 좋네.
어? 좋다, 좋다, 좋다.
와.
여기야, 여기. 여기가 오늘 우리가 잘 숙소입니다. 숙소. 자, 첫 캐스팅은 이 친구가 먼저 시작을 할 것 같아요, 지금. 야, 포즈가 그게 뭐냐, 포즈가. 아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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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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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진짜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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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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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뭐야. 야, 그냥 바닥 아니야, 바닥.
때까지 던져.
던져?
어. 아, 뭐야. 원투 하냐, 지금? <laughs> 무슨 루어 때문에 그렇게 던져. 아, 이 맨 밑에 거는
이번에 추천해주신 요 웜으로 한번 도전을 해볼게요.
가위 좀 줘봐, 가위.
저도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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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여보.
아, 네.
잠깐만.
오오오.
아이,
뭐야, 뭐야?
아, 뭐야? 아, 딴 거야.
아니, 누가 이거 찾아줬어.
왔어?
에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아, 이거 봐.
야! 아, 잡았어, 잡았어. 이거 안 된다고 했는데, 이 추로.
이거 6cm 안 돼.
야, 이거 잡았어, 잡았어. 이거 20cm 돼, 20cm. 야. 야! 이거 인정해주는 거자?
아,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야, 인정해줘.
뭐야, 이게.
야, 아까 전에 10cm 그런 거 없기로 했잖아, 이제.
10cm야, 10cm 지금. 아, 뭐야.
어? 왔어, 왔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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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야.
야, 야, 오, 야, 야, 꽤 커 보이는데? 어,
오, 곰장어, 곰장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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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안 하고. 안 하고.
야, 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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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인정해줄게.
야, 근데 아까 안 하고 뺀다고 했는데.
아, 그런가?
아,
아, 아니야, 이건 인정해야겠다, 이거. 아, 야, 곰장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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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곰장어, 곰장어. 야, 이거 어디냐?
야, 속았다, 속았다. 오, 오,
야, 크다. 야, 이거 입만 걸려서 안 죽어, 얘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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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어, 이거 너무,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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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아, 이거 또 안 하고 같은데.
어디 또 안 하고, 안 하고?
또 안 하고 같은데. 요. 어. 뭐야, 이거. 뭐야. 또 안 하고다.
오, 야, 안 하고, 안 하고.
또 안 하고다. 걔도 겁내 살짝 뽑아놨네, 진짜.
에?
아이고야. 코미디냐, 코미디?
야, 이게 뭐야, 이게? 야, 이게 왜 나와, 이게? 어? 이 낚싯대는 안 되는 거야, 이거. 이거는 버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거는 잘 보관해서.
새벽 1시가 넘었습니다. 저희 한 2시간 정도 했는데, 조과가, 최종적으로 보여드릴게요.
원투의 승리.
조과는, 지금, 붕장어 2마리. 저희가 붕장어로 새꼬시 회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머리를 기절을 시킬 거예요. 기절을. 야, 그렇게 해야 돼?
이렇게 해야 돼.
오이씨. 어우, 아프겠다.
그렇지.
아프겠다, 아프겠어.
아까 아줌마가 했을 때 여기를 쓱 들었어. 쓱 한 다음에 여기를 잡고. 아, 팔이 너무 안 드는데? 너무 안 들어. 팔이 안 들어가.
에이, 그런 게 어딨어. 팔 하나 더 줄게.
봐봐, 안 들어가. 됐다, 됐다.
오, 되네, 되네. 되네.
이거 갖고 와서.
됐어?
안 돼. 이게 어떻게 막히냐고. 아니, 뭐, 씨, 난도질을 해가지고 다, 씨.
아, 그러면 내가 이걸 누르고 있을게. 자, 됐어.
아, 이거 어떻게 해, 이걸.
이거 뭐, 회충 같은 거 있는 거 아니야, 여기? 뭐?
응. 예, 기네.
봐봐. 회충이 어디 있는 것 같은. 어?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회충 있잖아, 회충.
회충, 회충. 이거 봐.
이게 안 벌어졌어. 이게 이렇게 딱 벌어져야지. 이 뼈가만 이렇게 싹 올라갈 것 같은데.
이게 뭐야, 이게.
아, 그러니까.
야, 내가 해볼게. 너 이거 실패했어, 이거. 관자놀이야, 여기가. 관자놀이를 이렇게, 어머, 이렇게. 관자놀이를 여기 이렇게 하면 됐어. 이제 기절했어. 이게 신경이 아직 살아있어. 그래서
야, 거기까지는 쉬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래, 그렇게 한 다음에.
자, 쳐봐.
야, 야, 뭐, 물고기 나왔어.
뭐야?
야, 야, 물고기 나왔어, 배에서.
어?
야, 몇 마리가 나왔어, 물고기가.
이게 뭐야, 이게. 씨, 내장에서 뭐 이런 게 나와.
이 순간 안 된다, 안 들어간다, 이거. 오.
그래서 내장을 비틀고.
오, 벌어졌네, 벌어졌어. 오. 오. 옆에 하지마들이 다 났네, 그냥.
자, 이 아나고회는 지금 숙성을 시키고 있어요. 이게 들어와서 맥주 한잔 하고 자겠습니다. 오늘 그래도 이 친구가 아나고 두 마리를 잡았어요.
아, 아나고 두 마리 잡느라 힘들었어요, 나는.
아, 제가 루어에 대해서 제가 많이 기대를 했는데 제가 너무 기대를 한 것 같아요. 사실 여기는 사실 뭐 루어가 안 된다고 해서 기대를 안 하긴 했지만 그래서 장비까지 샀고 그리고 원투 대 또 루어 이렇게 대결을 했는데 결과적으로는 제가 졌습니다. 네, 루어로 좀 잡지 못했어요.
아, 무조건 원투입니다. 네.
그래서
낚시는 원투예요.
이게 버릴래야 버릴 수 없는 이 낚시 원투 이거 어떻게 하죠 이거? 다음부터 또 원투를 해야 되나요?
아, 무조건 긴 원투, 장대 원투.
제 낚싯대는 다 망가졌어요, 원투 때가. 그래서 다음에는 정말 잘 하시는 그 조사님을 같이 동행을 해서 제대로 루어 낚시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초보라 사실 루어 낚시를 제가 제대로 한다는 거는 그 기대를 안 했어요. 그리고 뭐 입질 한번 제대로 못 받아봤는데 다음에는 제가 준비를 제대로 해서 오겠습니다. 안 하고 이번에 그 손질을 한 거는 내일 미끼로 활용을 해도 될 것 같고요. 아니면 숙성 상태를 보고 회로 이 친구한테 먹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가 회를 좋아하거든요. <laughs> 낚시는 이렇게 좀 마무리하고 다음에 다시 좋은 컨텐츠로 찾아오겠습니다.
아, 난 저거 못 먹겠어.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캠퍼밴 라이프였습니다.